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저는 BJ 혀니수현이라고 합니다. 제가 지금부터 에피소드 3 미박 손크루 조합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손크루 조합이 아니구나. 어쨌든 미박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릴게요. 펫은 여러분들 로켓 폭죽을 이렇게 낍니다. 그 다음 쿠키는 탐험가맛 쿠키. 좀 약간 허전하죠? 여러분들 배경음 킬게요. 뭐야, 소리가 원래 이랬나? 소리가 원래 이랬어요? 아, 오케이. 자, 보물은 여러분들 이속 보물을 3개 껴줍니다. 지금 수중에 갖고 계신 이속 보물을 3개 껴줘요. 저는 이거 비스킷, 그 다음 이거 비스킷, 그 다음 구급차, 이렇게 3개 낄게요. 그리고 여러분 간단해요. 그리고 시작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갑니다. 좋아, 한번 가봅시다. 빠른 스타트는 안 써요. 돈이 아깝기 때문에 빠른 스타트는 안 씁니다. 자, 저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. 짜잔! 이렇게 들어가요. 그리고 빠집니다. 퐁당하고. 자, 앞에 골드 상자가 보이죠? 이러면 여러분들 그만하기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또 두 번째 경우의 수가 나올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제가 운 좋게 처음에 이렇게 골드 상자가 나왔잖아요. 두 번째 경우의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다시 게임 시작을 누릅니다. 자, 첫 번째 구멍에서 안 나올 경우 갑니다. 들어갑니다. 퐁당 빠져요. 아, 또 상자가 나왔네. 자, 여러분들 제가 채팅창은 지금 껐어요, 여러분들. 제가 여러분들 이거 녹화 끝나고 그리고 채팅창 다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첫 번째 상자가 나오면 안 되는데. 좋아.
다시 가줍니다. 이렇게. 이제 들어가요. 또 앞에서 이렇게 퐁당 빠져줘요. 자, 상자가 드디어 안 나왔죠? 그럼 다음 구멍까지 갑니다. 여기 이 스테이지에서는 구멍이 두 개가 나와요. 총 여러분들. 구멍이 두 개가 나와요. 이제 곧 구멍이 나올 타이밍이죠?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빠져줘요, 또. 자, 앞에 이렇게 골드 상자가 나오죠? 그리고 그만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. 여기 3스테이지에서는 구멍이 없기 때문에 여기 2스테이지까지만 하고 그만하기를 누르시는 게 시간적 이득이에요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고 유물 조각 많이 얻으시길 바랄게요. 저는 이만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